나갈 것인가 시작 yeah! <laughs> 자 오늘 점심은 부산식 토스트 부산식 토스트 하고 있습니다 자 기대하시라 좋아 끊어면 아, 다시 하는거야 끊어주면 끊어주면 다시야 승효야 아, 너는 다시 좋아 끊어주면 다시 it's me 1 0시대0는창창0가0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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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에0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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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애굽 0야 시대 0는0 0 0 0 0이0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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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저희 제목은 자빠진 네. 저기 자빠진이면 저희 이미 자빠졌어요 봐봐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얼굴인데 여기 까만색이 눈이고요 이게 긴데 얘는 잘린 귀입니다 얘가 잘린 귀예요 하얀색이 그리고 이 줄넘기는 이게 귀가 잘랐으니까 좀 아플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약간 그 불쌍이 된 입이에요 줄넘기 그리고 얘가 칼이고 이 교파..이 뭐야? 소파통칼 그럼 여긴 발이고 그리고 이제 이쪽이... 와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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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